이제 계속 보니까 그 되는데 모르는 그 제품이 그 저 저 상품이 나왔을 때 어떨 거냐, 이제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어 이제 수지 연습 같은 것도 뭐 자 해야 되지만 모의 경매 이제 그 두 번째잖아, 그죠? 이거잖아. 이거라.
예.
그러면은 이 제품이 이제 놓을 거란 말입니다. 제품이. 네, 제품이. 그러니까 나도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어떻게 해야 지금 그 시간에 맞을까. 근데 일 분에서 달것은 무조건 안 돼.
예.
자, 볼게요. 네, 일 분 안 읽고 가볼게요. 앞에 것만 넘어갔어요. 어, 전남공 유스, 어, 유승태 품목 어, 동 참동 등급 특품 일 킬로그램 삼십오 킬로그램 내정가 이만 육천오백 원, 이만 육천오백 원, 이만 육천오백 원, 이만 예, 유찰 맞죠?
예.
이만 육천오백 원. 그 다음에 어, 제주도 서귀포 이찬영 품목 어, 방어 어, 특품 십 킬로그램 수량 육십육 마리 내정가 이십만 원. 어, 이, 어, 중도민 삼십만 원 이십이만 낙찰. 이제 이걸 바꿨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생산직 경우 울산 출하자 이무영 품목 까치복 어, 등급 특품 오 킬로그램 수량 십칠 상자 내정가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예, 중도민 구십일 번 삼만 팔천 원. 아, 생산지 중량 서, 서천 허경수 품목 어, 방어 어, 상품 오 킬로그램 수량 이십이 상자 내정가 이만 원. 어, 중도민의 팔십사 번 이만 팔천 원. 병원에 까치복 병원에 우럭 방어 까치복 병어 이게 지금 헷갈려 버리는 거야.
음. 어, 아, 마지막 게 병어였어요?
병어였네.
아이고, 이거, 이것도 까치복이네?
아, 까치복이야. 나 그 저걸 알고 있었거든.
그 복이었어요? 나는 우럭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걸 몇 개를 지금 했잖아요. 몇 개를 해놨죠.
예,
이걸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여덟 개만 품목이 다 틀린 거예요?
다 틀려.
여덟 개? 그래, 그래, 이- 이거 가지고 연습하면 되겠네요.
아, 다 틀리지. 그러면 다, 아, 다 틀린데, 그래가지고 현장에 가갖고 우리가 지금 바지락, 최근에 이제 가는 거 바지락, 그리고 나서 그 굴비라든지 생굴 같은 거 우리가 중요한 저거 있잖아요.
예. 고기를 알아야지, 고기를.
그러죠. 그리고 나서 전어, 문어, 이런 거, 어, 이제 그런 걸 우리가 많이 공부한 걸 그 현장에 가갖고 수산시장 가갖고 많이 봐야 돼요.
예, 그런 거 찍어와야지. 많이 보고 찍어 와서 자기 연습해요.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걸 자, 그래서 그래가지고 카페도 올리고 나도 사진 찾고 이런 식으로 올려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해야만이 되니까.
까치복 병어 같은 건 저희 모를 것 같은데요?
아, 아, 틀려도 상관없어요. 이제 연습을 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 그러니까 이거는, 자, 아까 전에 내가, 내같이 머리를 쓰는 사람이 나오니까 앞에를 그, 저, 낙찰하고 뒤에를 유찰시켜버리잖아.
안 읽은 거지. 예,
거꾸로 해버리잖아. 유찰시키고 낙찰시켜버리잖아.
예,
그런 걸 빨리 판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전자식을 앞에 안 읽고 시간을 내가지고 낙찰이나 유찰을 핵심이니까 제품하고 그걸 하고 감점을 받을 거냐. 그리고 수지징은 시한테. 자, 그걸 왜 수지징은 좀 변형이 없더라고. 그 제품 알면은.
예.
자, 그거 한번 해보라고.
이게 여덟 개 지금 올려놨어.
다시.
천천히 봐봐.
전남 고흥 유성태 씨 품목 참 까치복 특품 일 킬로그램 삼십오 킬로그램 내정가 이만 육천오백 원. 음, 이만 육천오십 원 사 번 낙찰. 아니, 이거 유찰이네. 아, 유찰.
아, 넘어가, 일단.
제주도 서귀포 이찬영 씨 품목 방어. 아, 이거 뭐, 뭐야, 뭐, 병어야?
아니, 그 계속 넘어가.
방어 특품 십 킬로그램 육십육 마리 내정가 이십만 원.
그 틀려도 상관. 음.
음, 이십만 이천 원 사십사 번 낙찰.
음. 그러니까 틀려도 계속 넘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주석거리면 안 돼.
경남 울산 이무영 씨 품목 고기 까치복 특품 오 킬로그램 열일곱 상자 내정가 삼만 원 삼만 팔천 원 구십일 번 낙찰.
까치복, 까치복. 오케이. 때리면 안 돼. 엔터 때리면 안 돼. 그러니까 손을 이거 올리면 안 되는 거야.
올리면 안 돼.
아, 자, 사 번.
충남 서천 허경수 씨 품목 방어 병어 상품 오 킬로그램 이십이 상자 내정가 이만 원, 어, 이만 팔천 원 팔십사 번 낙찰.
뱅어, 뱅어. 음. 그러니까 그 이만 팔천 원, 팔십사 번 중도면인 팔십사 번 낙찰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게 봐요. 우럭, 방어, 까치복, 뱅어잖아. 이게 이제 이 그러니까 이, 어, 아니 그러니까 우럭, 방어, 아니 자주 봐가지고 지금 중요한 거는 저, 저 계속 이렇게 봐야 된다는 얘기야.
예, 이, 이 고기 두 개 몰라 꽝이에요. <laughs> 저 지금 세 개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생각으로 한번 해봐야 돼. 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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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내려봐요. 그럼 끝났거든요. 끝났고 다음 거 자, 한, 들어봐. 정보이랑 다시 한번 들어가봐. 자, 두 번째 거 했어요. 세 번째 거. 아, 쭉 내려봐라고. 두 번째 거, 그게 두 번째였나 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어, 삼 회.
이거요?
이거잖아, 이거잖아. 삼이잖아.
이거요?
일, 이 개 했잖아. 삼, 사, 오, 일, 사가 없네. 일단 그거 해봐요. 어, 그거 들어가 봐요. 어. 그렇게는 잘 안, 아, 아, 그것도 뜨네. 오케이. 그거 누르고 밑에.
이거 눌러요?
어. 그래 뜨지. 그것도 또, 오케이. 위에 거.
응, 닫기.
닫기.
청남 신안, 아니, 전남 신안 이은섭 씨 품목 이거 뭐야 이거?
아무거나 해.
품목 조개 보통 오 킬로그램 칠십 상자 내정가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십 원 칠십팔 번 낙찰.
오케이.
충남 서천 이하일 씨 품목 어휴, 병어 상품 십 킬로그램 백팔십 상자 내정가 사십오만 원, 음, 사십오만 십 원 사십육 번 낙찰.
오케이.
경남 고성 김현정 씨 품목 바지락 상품 십 킬로그램 칠십만 내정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육백 원 육 번 낙찰.
육백 원. 어, 중도 육천. 그거 저거 안 되면 그렇게도 넘어야 돼. 오케이.
경남 통영 이현수 씨 품목 굴 상품 십 킬로그램 백이십만 내정가 사만 원, 사만 팔천 원 이백십일 번 낙찰.
오케이. 때리면 안 돼. 중도면인을 빠져먹거든. 그것도 한번 생각해봐라고.
네.
그, 이제 됐거든.
중도매인 이백십일 번 낙찰.
그러면은 키조개야.
백합 쪽에는 이게 틀렸네요.
키조개 뱅어.
네.
아까는 바, 아까는 방어였나?
고기라고 했어요.
아니, 아니, 상관없어, 지금.
아까
자, 그러니까, 아니, 고기라도 해야지 모르면은, 씨, 그러니까 키조개, 뱅어, 백합조개, 백합조개야.
다, 다 틀렸어요. 이거 하나 맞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올려봐요, 처음에.
<laughs>
아니, 안 들어오면 도전하자고 그럴 거예요.
올려봐요.
일 번, 이 번, 일, 여기서 일 번.
이게 키조개야.
예, 키조개예요.
키조개. 그 다음 밑에요.
이거는 병어래요.
병어래. 그 다음 밑에요.
이제 수치식.
예, 그, 그 다음 이거는 무슨 백합조개인가?
아까 뭐, 뭐라고 그랬어요? 예, 백합조개.
백합조개. 조개, 조개.
백합조개. 예, 예, 굴.
저거는 조개. 이거는 귤.
이거 하나 맞췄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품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마 내 생각에 제품 떨어지면은 감점이 오 점 나올 것 같아.
감, 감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나 낙찰, 유찰 그래서 오 점 나올 것 같아. 그래서 결국은 제품하고 낙찰, 유찰해서 잘못돼 버리면은 무조건 감점이 나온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 키조개, 병어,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모의고사 올린 거 있잖아요. 이걸 계속 외워야 돼. 일단 외워놔고 기본문을 외워놔고 그 다음에 다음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 나, 내가 나도 지금 뭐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걸 연습을,
일단 고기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사, 산지를 많이 가야 된다니까. 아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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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묵지 말고, 묵기 전에 이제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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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호핑을 먼저 해야 돼.
네.
그리고 사진 찍어 올려주고, 왜냐면 자기가 이제 갔으니까 컴퓨터 올려줘야 남들도 이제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동기들이 많이 돼야 지금 힘을 받으니까. 그러면 근데 이거는 우짜도 지금 일 번하고 이 번은 달구면은 빡, 빡시다는 거야.
빡빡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생각하고 본인이 해봐야 되고. 근데 이제 아까 일 번하고 요거, 요거만 읽고, 품목 읽고, 내정가만 읽고, 낙찰, 유찰을 때려줘야 되고. 여기도 진짜, 이제 우리가 작가면은 유찰만 되면 좋아. 근데 유찰이 안 나와버리잖아. 그럼 낙찰이 시간 가고, 얘는, 얘는 지금 얘도 그 낙찰이잖아. 삼만 삼, 삼만 삼천 십 원이니까. 그러면은 시간이 다 간다는 거야. 읽으면 시간 무조건 깨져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저 수지식은 안 그래요. 애, 애만 백합 쪽이잖아요. 백합 쪽에. 달고 괜찮아요. 왜? 이거 이제 그 내정가 올라나서 이, 삼 초 있다 올라오더라고. 그러면은 수지식이 지금 높은 거 순서부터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애 육이고, 오고, 육과 오고, 이거잖아요.
예, 예,
애는 팔이잖아요. 구, 팔, 이거잖아요.
예. 이건 무조건 답이에요, 이거는.
예.
이, 이거나 이거나.
어, 구, 팔부터 봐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중도면이 이백이십일 번 사만 팔천 원 낙찰.
사만 팔, 사만 팔천 원 낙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 습관화도 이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거 뭐 계속 읽어야 돼요. 봐갖고. 얘가 키조개잖아요.
키조개.
이 키조개는 제주도 아니에요? 제주도 특산품 열두 개 중에 들어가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total allowable catch, 원산지가 아니고 total allowable catch 키조개 들어가는 거야. 이거야, 키조개가. 제주도 나는 거야. 그러니까 제주도 앞에서 신안 맞네. 맞잖아요. 그럼 이거, 이걸 달고 가지고는 안 돼. 내가 한 번 해도 안 돼. 부부끄러. 여기서 낙찰 엔터하고 유찰 에프 십일을 못 쳐. 넘어가 버려. 그래서 여기서 포기를 하고 차라리 전남 신안 이윤선 품목 키조개 보통 오 킬로그램 칠십 상자 내정가 삼만 삼천 원 하고 이걸 준비해야 돼. 그러고 나서 중도는 칠십삼 원 삼만 삼천 십 원 낙찰 엔터가 십 원 넘어가게끔 만드는 시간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돼.
낙찰. 예.
엔터, 낙찰하고 엔터를 쳐야 된다고. 네. 그리고 나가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충남 서천 이하열 품목, 이가 뱅어, 뱅어 상품 십 킬로그램, 아, 백팔십 상자 내정가 사만 오천 원, 아, 중도매인 사주증권 사만 오천십 원 낙찰 엔터.
병어, 병.
요까지 치는 건 돼. 딱 바로 넘어버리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맛이 간다는 거. 그런데 이거는 돼요. 자, 볼게요. 생산지 고, 경남고성 출하자 김민정 품목, 어, 뭐야, 뭐야?
백합조개.
백합조개 헷갈려. 백합조개, 조개, 조개. 모르면은 다시. 모르면 조개 합시다. 아니면 그런, 그, 저, 유도력이 있어야지.
예.
백합까지는 몰라도.
조개. 그냥 고기 그래야지 뭘.
생산지구 경남고성 출하자 김연정 품목 조개 등급 상품 단위 십 킬로그램 수량 칠십만 내정가 사만 오천 원. 어, 중도매인 육 번 사만 오천육백 원 낙찰. 너무 딱 맞잖아. 그러니까 자, 생산지 어, 경남 통영 출하자 이엔수 품목 굴 등급 상품 단위 십 킬로그램 수량 백이십만 내정가 사만 원. 어, 중도매인 이백이십일 번 사만 팔천 원 낙찰. 이건 된단 말이에요.
일단 딱 맞네.
이 딱, 딱 맞다니까.
예.
얘는 돼. 그런데 이제 앞에 거 두 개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키조개, 뱅어, 백합조개, 굴.
백합조개.
이걸 지금 계속 이제 키조개, 어, 그리고 뱅어, 조개, 조개, 안 되면 앞에 백합조개. 그러니까 조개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그런 식으로 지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십일 번 정도 했으니까. 자, 우리 온김에 한 개, 한 개 더 합시다. 자, 지금 이게 지금 현재로 지금 삼 회까지 했죠. 자, 이게, 이게 사 회가 어디 있는데, 왜 사 회가 빠져있지? 하여튼 있는데 있습니다. 그, 그 사이에 이제 이거, 저걸 안 한 거, 이거, 이겁니다. 어, 발효식품, 그러니까 자기 소화의 발효식품 차이는 어육의 숙성도의 차이입니다. 어육의 저, 분해 정도의 차이가 그, 이 발효식품의 예, 그게입니다. 어, 어패류를 가지고 식염, 소금을 갖다 넣으면요, 그냥 숙성을 하기 전에 넣는 게 게장입니다. 얘는 발효식품이 아니고 자기 소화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염장품이에요. 그냥 간장, 게장은. 근데 바로 숙성을 했으면은 숙성한 상태에서 바로 빼는 게 기간이 지나고 소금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들어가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젓갈입니다. 조미시킨 게 양념 젓갈이고요. 여가 필터를 시킨 게 액젓입니다. 그리고 밥 첨가한 게 식혜입니다. 이게 지금 바로 식품입니다. 올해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이제 오 분입니다. 제가 볼게요. 사 분에 빠, 빠졌네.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연습을 해가지고.
속초, 어, 성수민
고등어.
고등어 보통 칠 킬로그램 오십 상자, 오백 상자, 내정가 이만 삼천 원. 어, 중도매인 삼십칠 번 이만 삼천구십 원 낙찰! 그 다음 넘어가면서, 야, 얘는 뭐야?
연어, 은어, 은어.
은어?
예.
연어?
예. <laughs>
다시. 자, 속초했고요.
예.
경기도 화성 민수진 품목 연어 상품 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육십구 상자 내정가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중도매인 오 번 사만 팔천구백 원 낙찰! 이렇게도 진짜 넘어가버려. 와, 빠르다 빨라 진짜. 하, 얘는 <laughs> 멍게잖아.
꼬막, 그, 그, 저기, 멍게. 예.
경남 고성 김연정 품목 멍게 상품 십 킬로그램 칠십만 내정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중도매인 육 번 사만 오천육백 원.
낙차.
그 말을 못했네. 자, 이, 얘, 얘가 뭐야?
꼬막.
꼬막이잖아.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놓으면은 얘, 얘가 당스러움이 늦어버린 거야.
음. 이- 이게 당황스럽다니까요? 어, 늦는 거예요.
그래 늦은 거야. 그러면은 내, 내 생각은 지금 했는데 뭐냐면 다시 내 생각에는 얘가 당스러워, 당스러워 늦으면은 생산지 전남 장흥을 할 게 아니고 얘가 늦었다.
어, 막 버벅거리게 되는 거예요. 조개라고 해야 돼, 그냥. 예.
생각은 나한테 늦었다. 타이밍을 일시 늦었다.
응.
그럼 뒤에만 읽어야 돼.
아, 어, 뒤만 읽어야 돼.
자, 그리고 뒤에 보면은 다 고등어 숭어입니다.
숭어래요. 연어 아니야.
숭어, 멍게, 꼬막이에요. 근데 꼬막이 되고 고등어, 숭어, 멍게, 꼬막이에요. 그러면은 고, 이제 꼬막이니까 알았다.
꼬막.
그러면은 생산지 전남장어, 출하자 연수, 품목 꼬막, 등급 상품 단위 십 킬로그램, 수량 백이십만, 내정가 이만 원. 어, 이백십일 번 중도매인 이만 팔천 원 낙찰! 이러면 되거든요. 시간 되거든? 맞잖아.
예, 많이 가죠.
그리고 이렇게 알면은 딱 다 읽어도 돼. 모른다 그러면은 앞에 읽지 말고 뒤로 읽어야 돼.
네.
자, 그런 거로 좀 해야 될 것 같고.
이게 숭어예요? 어, 고등어.
얘 고등어고, 얘가 숭어야.
음. 숭어.
숭어, 숭어, 숭어. 숭어, 숭어, 숭어. 아, 맞아. 이 숭어가 저 민물에 사는 거 아니에요?
예.
내가 어릴 때 많이 잡은 것 같아. 얘가 숭어였구나. 얘가 멍게. 얘가 꼬막. 그자, 다시 해볼게요. 이제 일단 이거 아까 고등어다. 이 고등어 왜 이리 생겼냐? 고등어 큰데 왜 작아?
작게 써놔.
아, 칠 킬로그램짜리구나, 작구나.
<laughs>
어? 고등어는 우리가 지금 칠 킬로그램가 아니고 팔 킬로그램밖에 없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바뀐 겁니다. 바뀔 겁니다, 이제. 팔 킬로그램로 바뀌겠죠. 고등어는 팔 킬로그램 되거든요. 단위가 오, 팔이잖아. 아, 맞죠? 오, 팔.
삼, 오, 팔, 십, 십육, 십오, 십육.
오, 팔, 십, 십오, 십육, 이십이잖아요.
예.
그러면 팔 킬로그램 아닙니다. 자, 그런 것도 생각해보고. 이제 바뀌겠죠. 얘는 그 농산물 쪽에 그니까 지금 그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 들어갔어요. 그럼 고등어입니다. 그러면 얘 고등어를 알았다.
이,
아, 아니다, 아니다. 고등어를 알았다. 그죠? 그러면은 알아도 이걸 읽으면 안 됩니다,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 뭐 판단을 하는데, 자, 들어가서 고등어. 음. 속초 성수민 품목 고등어 보통 칠 킬로그램 수량 오백 상자 내정가 이만 삼천 원. 어, 중도매인 삼십칠 번 이만 삼천구십 원 낙찰.
이거 아니다. 에이, 아니, 다시.
맞아요.
이만 삼천구십 원.
이만 삼천구십 원. 네.
맞네요.
맞아요.
근데 지금 앞으로는 이게 이제 단위가 칠 킬로그램가 팔 킬로그램나 십 킬로그램로 바뀔 겁니다.
네.
이제 이거 이런 것도 생각이 됩니다. 이제 틀릴 거예요. 그 다음에 잘 모른다 진짜. 모르면 이제 아차 이번에 일, 이 조 갔으니까 경기도 화성 민수진 품목 숭어 상품 십 킬로그램 육십구 상자 내정가 사만 팔천 원. 어, 중도인은 오 번 사만 팔천구백 원 낙찰. 그래도 넘어가 버리네. 그 다음에 이제 멍게입니다. 일단 불저 일, 이 초 늦었다. 그러면은 일, 이 초 늦었으면은 읽으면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심장에서. 그죠? 경남고성 김연정 품목 멍게 상품 십 킬로그램 칠십만 내정가 사만 오천 원. 어, 중도에는 육 번 사만 오천육백 원 낙찰. 아, 이러면 안 되네. 낙찰! 이래야 됩니다.
예.
예. 그 다음 사 번 어, 전남 장흥 이현수 품목 고막 상품 십 킬로그램 백이십만 내정가 이만 원. 어, 중도에는 이백십일 번 이만 팔천 원 낙찰. 아, 시간 그래도 얘는, 얘는 삼, 사 초 남네.
예.
자, 이거 하고 일단 쉬었다 합시다. 예. 자, 아이고 힘들어. 씨.
속초 성주민 씨, 품목 고등어 보통 칠 킬로그램 오백 상자 내정가 이만 삼천 원. 음, 이만 삼천구십 원 사십칠 번 낙찰. 경기도 화성 민수식 씨, 숭어 상품 십 킬로그램 육십구 상자 내정가 사만 팔천 원. 음, 사만 팔천구백 원 오 번 낙찰.
아, 그런 게 딱 맞네.
네. 경남 고성 김현정 씨, 품목 멍게 상품 십 킬로그램 칠십만 내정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육백 원 육 번 낙찰. 전, 전남 장흥 이현수 씨, 품목 꼬막 상품 십 킬로그램 백이십만 내정가 이만 원. 이만 팔천 원 이백십일 번 낙찰.
때리면 안 돼.
네, 안 때렸어요. <laughs>
어. 때리면 안 돼.
안녕하세요.
예.